콘서트, 콘서트를 언제 하나요? 하고 물어보셨는데 콘서트가 십이일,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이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 이렇게 사 일 동안 합니다. 사 일 동안 하고 이번에 좋은 곡 많이 준비했는데 아마 들으러 오시면은 보시겠죠? 이게 삼성홀에서 합니다. 혹시나 이제 공연 정보는 한번 인터파크에 들어가 보시면 또 더 자세하게 찾아보실 수 있고요. 이번 겨울 콘서트 이름은 어, 끝날 듯이 라는 제목이거든요. 끝날 듯이. 공연에 대한 설명은 현장에 오셔서 한번 눈과 귀로 직접 확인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